자, 영어 독해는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주 쉬운 영역에 속합니다. 사실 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쉽습니다. 그 이유는 이미 말을 해놨으니까. 자, 그리고 또한 우리는 독해를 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다고 했죠. 그래서 미셸 오바마가 말했던 When they go low, we go high. 그들은 저급하게 갈 때 우리는 고상하게 갑시다. 저급하게 구문 독해, 끊어읽기, chunk 독해 같은 인간이 만든 그러한 방법 또는 분해한 방법들은 조잡하기 이를 데 없죠. 우리는 고유한 능력을 가지고 태어났습니다. 바로 언어라는 것을요. 자, 그것을 활용해서 독해를 하며 고상하게 해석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 내용은 Human Development라는 거로서 Process, Transition, Ritual 란 말의 내용을 갖고 왔습니다. 철학으로서 하버드에 나와 있는, 자, 그래서 인간의 발달이라고 할까요? 인간의 발달, 과정, 처리 과정, 전환, 그리고 의식이란 걸로 한번 시작해보죠. Mark Hauser believes that we learn morality like you do language. 마크 하우저라는 이 하버드 교수입니다. 그 사람이 믿는 것은 여러분들이 도덕성을 인간이 언어하는 것처럼 배운다는 겁니다. 인간이 언어를 하는 것처럼. We have an inborn ability to extract rules of morality from the setting in which we live. 우리는 타고난 능력, 바로 추출해내는 능력, 도덕성의 규칙을 추출해내는 능력이 있어요. 바로 환경으로부터 우리가 살고 있는. 이게 바로 뭐죠? 언어라는 거예요. 언어는 우리가 inborn, 타고난 능력입니다. 그 규칙성도 우리가 타고났기 때문에 추출해낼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Researchers test this view using moral dilemmas. 자, 연구원들은 이 견해를 도덕적 딜레마를 이용해서 테스트해봤어요. The most common is a trolley car dilemma. 가장 흔한 거로는 trolley car, 우리는 전차라 보시면 돼요. 전동차의 딜레마라고 한다. In the trolley dilemma, speeding trolley will hit and kill five people stranded on the railroad track. 자, 트롤리 딜레마에서는, 전차 딜레마에서는 speeding하는 속도를 내고 있는, 빠르게 가고 있는 트롤리가, 전차가 치고 다섯 명의 사람을 죽일 수도 있어요. Strand, 오도 가도 못하다. 철도의 트랙 위에서 오도 가도 못하는 다섯 명을 죽일 수도 있습니다.
Diverting the car to another track will save five but kill another individual who is on that track. 자, divert, 바꾸다죠. 그 자동차를 방향을 또 다른 트랙으로 바꾸게 된다면 다섯 명을 구하겠죠. 그러나 또 다른 individual, 개인이 죽겠죠. 이 사람은 그 트랙에 있는 사람이 죽겠죠. In the footbridge dilemma, to save five people, a person must push overweight pedestrian off the bridge onto the track to stop the trolley. 자, 그런데 이 그거 말고 이제 trolley 딜레마 말고 비교되는 게 이제 footbridge, 발로 걷는 bridge, 다리, 인도교 같은 거죠. 자, 인도교의 딜레마라고 하는데요. 다섯 명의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한 사람은 반드시 overweight, 과체중의 pedestrian, 보행자를 밀어서 off는 분리죠. 다리 밖으로 떨어지게 해서 트랙 위에 떨어지게 하는 겁니다. onto 위에. 그래서 stop trolley, 그 전차를 막는 그런 방법도 있겠죠. 앞에서는 다섯 명을 죽일 바에 한 명을 죽이자 이런 개념이라면 그것은 또 다른 개념으로서 같은 방법이지만 위에 가는 길에다가 뚱뚱한 사람을 밀어넣어서 막아주는 방법. 이게 바로 인도교의 딜레마라고 합니다. 자, 이럴 경우는 evidence supports that people worldwide favor diverting the trolley to the save the lives of others, but pushing the someone for the same purpose. 자, 이 증거가 support하고 있는 건 전 세계 사람들은 뭘 더 선호한다는 거예요? 바로 trolley를 바꿔서 divert, 방향을 바꿔서 다른 사람의 생명을 구하는 거는 찬성하고 그러나 사람을 밀어서 똑같은 목적을 수행하는 거는 not입니다. 선호하지 않는다는 거죠. They distinguish harm for purpose, harm because of one's actions. 그들은 뭐를 구별한다는 거예요? Distinguish, harm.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데 해를 입히는 것과 그리고 자신의 행동 때문에 생기는 해, 이 두 가지를 구별한다는 거죠. Results so consistent across cultures that these may be universal in moral reasoning. 요게 또 줄친 이유가 언어와 비슷해요. 결과들은 너무나도 consistent, 일치한다는 거거든요. Across는 가로지르는 거죠. 문화로 가로질러. 그러니까 어느 문화든 간에 다 일치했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universal 아니겠느냐. 도덕적 추론, reasoning, 도덕적으로 뭔가 생각하는 데 있어서 universal, 다시 보편적 개념이라는 것이다 하는 거다. 그렇죠? 모든 전 세계의 언어가 7,000개가 있거든요. 7,000개는 언어가 적은 건 아니죠. 근데 어떻게 7,000개가 자연적으로 생성됐을까요? 이거부터가 풀어야 될 과제인데 이걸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는 건 inborn 말고는 없죠. 어떤 경우도 우리는 가지고 태어난 능력인 거예요.
돌고래가 물 속에서 수영을 할 수 있는 것도 태어난 거죠. 맞습니다. 우리가 언어가 말을 하는 거고 언어를 하는 것도 태어난 겁니다. 결국 상대방의 말을 코드죠. 이런 코드를 코딩되어 있는 것을 uncoding, 다시 코딩을 분해해서 암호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좀 더 우아하게 여러분들이 이 문장 해석할 때마다 they, 그들은 distinguish, 구별한다, 목적어 harm, 뭐 목적을 위해서 자르고 뭐 이렇게 형식으로 인간이 만들어 놓은 분석 체계 되게 조잡하고요. 굉장히 촌스럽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 않더라도 우리에게는 아주 훌륭한 타고난 기계가 있다는 거. 7,000개가 있는데요. 이 7,000개 언어들이 다 각자의 방법을 해석을 하지만 결국에는 똑같은 능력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인간의 언어는 도덕성과 똑같이 타고난다는 겁니다. 이것은 하버드의 정의란 무엇인가에 마이클 샌델 교수가 했던 예 중에 하나를 결국에 그분이 한 건 아니군요. 이분이 하셨나 봐요. 제안을. 모르겠어요. 누가 한지 모르겠으나 하여튼 이렇게 봄으로써 우리가 전 세계가 똑같은 생각을 갖고 있구나, 똑같은 언어를 하고 있구나라도 저는 확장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번 시간은 항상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저들은 저급하게 인간이 만든 조잡한 방법으로 해석할 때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고유한 능력, 아주 훌륭한 능력을 가지고 독해를 해 나가도록 합시다.